입어 직후 갯지렁이 하나 물려서 수심 체크 해보려는데 우럭이 한 마리 덥석 물어줍니다. 매우 감사하죠. 찌찌티비가 방문한 곳은 경기도 화성에 위치한 뚜루실내 바다낚시터 화성점입니다. 입질 영상 촬영을 병행해야 하는 제한된 환경 속에서 기본 마리수는 항상 보장해주는 제가 애정하는 바다 유터 가운데 한 곳이죠. 액션캠을 따로 챙겨오지 못해 지금 보시는 입구에 태클박스와 낚싯대를 가져다 놓는 영상은 직전 방문이었던 지난해 십일월 영상입니다. 제일 먼저 도착해 입구에 태클박스를 가져다, 가져다 놓습니다. 이곳 화성뚜루는 포인트 선점이 유터 도착, 선착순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이죠. 대상어 포획에 요구되는 여러 요건 가운데 방류량, 활성도, 절식, 포지 내외부 청결도 등은 낚시터의 몫이지만 포인트, 공략 수심, 채비, 미끼, 고패질 액션 등은 낚시꾼에게 달려있다고 실내 유토 좀 댕겨본 찌찌티비는 생각한답니다. 금일 찌찌티비가 자리 잡은 포인트는 입구 들어와 좌측 맨 안쪽 코너 자리입니다. 금일 준비해간 채비는 추후 실내 바다 낚시터 채비 영상으로 한 번 더 디테일하게 소개 예정인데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좌측부터 최대 수심 면사매듭, 공략 수심 면사매듭, 네, 색깔을 달리했습니다. 반달구슬이 매듭 다음에 연결되고요. 직결로 연결한 유동 찌고무, 거기에 찌톱을 칠 점 등으로 교체한 바다봉돌 영 점 팔 호에 대응하는 현영찌 에스 공공사, 그리고 엉킴 방지봉 대신 찌 멈춤 고무, 봉돌 고정을 위한 찌 멈춤 고무를 하나 더 연결, 그 밑에 교체가 가능한 황동 소재의 자유유동추, 다시 찌 멈춤 고무, 맨도래, 빠른 채비 교체를 위한 직접 묶은 목줄 길이 육십 센티미터의 원터치 모든 바늘, 바늘의 크기는 세이코 십 호입니다. 나열해놓고 보니 뭔가 채비 자체는 기존 찌낚시 채비보다는 심플해졌는데 설명하는 그림은 매우 복잡해 보이네요.
나중에 촬영 녹화본을 확인해보니 위에 언급한 채비로 사십칠 분 동안 뺀찌 열두 마리와 우럭 한 마리를 포획했더군요. 거의 삼, 사 분에 한 마리꼴로 낚은 거다 보니 낚시터 사장님 표현대로 뺀찌 지옥을 맛보았답니다. 물론 이 조과는 낚시터의 환경적인 노력 부분과 제가 선점한 포인트, 공략 수심, 채비 등 여러 요인들이 우연과 행운까지 더해져 나온 결과일 거라 믿습니다. 우럭을 잡은 직후 건너편 중앙에 자리 잡은 조사님이 뺀찌를 포획했기에 수심을 여쭈어 보기 위해 건너가 봅니다. 유터에서는 포인트 다음은 공략 수심이죠. 어디까지나 제 기준입니다. 바늘 기준으로 공략 수심 백팔십 센티미터를 준 다음 전박 우측 사선 파이프라인에 캐스팅해놓고 반응이 없어 고패질 이후 릴을 천천히 감아줍니다. 그랬더니 전방 이 미터 앞에서 톡톡 치는 입질이 로드를 통해 전달됩니다. 릴링을 멈추자 바로 찌를 쭉 빨고 들어가는 입질이 오네요. 입질 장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화면 밖에서 이루어져 놓쳤고요. 여하튼 첫 뺀찌입니다. 녀석들이 어디쯤 군집을 이루고 있는지 확인하는 순간이고요. 금일 뺀찌 입질 패턴은 최대 수심 백팔십오 센티미터인 호지에서 공략 수심 백팔십 센티미터를 주고 낚시를 진행했기 때문에 거의 바닥권에서 입질을 받아서 바늘을 흡입한 뺀찌가 물리적으로 도망갈 공간이 없기에 앞으로 보시게 될 찌 표현 대부분이 사선으로 찌가 잠기는 패턴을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중층에서 입질이 이루어졌더라면 뺀찌 특유의 톡톡 대는 입질 이후 수직으로 찌를 쑥 하고 빨고 들어갈 텐데 말이죠. 그럼에도 입질은 무척 경쾌해 주십니다.
또 하나 보이는 입질 패턴은 찌를 물고 좌우로 드리블하는 패턴입니다. 찌가 좌우로 까딱까딱 되는 찌 표현인데 바닥권에서 흡입 후 조금 상승해서 좌우로 움직이기에 이런 찌 표현이 나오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건 제 추측입니다. 캐스팅 이후 채비 안착과 동시에 바로 입질 반응이 옵니다. 혹시 캐스팅이 포인트를 벗어날 것을 대비해 조금 멀리 던진 다음 끌어오는 방식이 유리하고요.
옆 조사님도 뺀찌 손맛 보시라고 포인트를 양보해드리고 방금 포획한 뺀찌를 어망에 놓고 와 옆 조사님의 채비도 한번 봐드렸습니다. 배터리도 교체하시라 하나 챙겨드리고 그러고 있는데 줄을 감아서 한쪽에 붙여놓은 채비에 또다시 뺀찌가 한 마리 달려 올라옵니다. 낚시를 하다 보면 대충 던져놔도 오늘처럼 잡히는 그런 날이 있습니다. 제가 채비도 봐드리고 포인트도 양보해드리고 배터리까지 드렸던 옆 조사님은 결국 뺀찌 얼굴을 보진 못했지만 강도다리 포획엔 성공하셨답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린 영상은 입질이지만 히트까지 이르지 못한 입질 영상입니다. 찌찌티비는 예신부터 본신까지 입질 과정 전체를 오롯이 담고자 최대한 기다리는 편이라 영상 보시는 분 가운데 본인의 챔질 타이밍보다 한참 늦을 수 있어 답답함을 호소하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찌멍과 찌맛사이 찌찌티비.